용아!
오하.
용아 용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고구려TV로 요 최근에 근데 올린 거 보니까 고구려TV라고 안 올리는 것 같은데 우리 그래요?
네. 올리긴 해요. 네.
우리 선생님 고구려TV 찍은 지가 벌써 한 5년?
네.
5년 넘었죠?
14년부터
14년부터 고구려TV를 찍었거든요. 그래서 혹시 고구려TV가 궁금하신 자님들은 유튜브에 가시면 쭉 모아져 있거든요.
쭉 모아져 있습니다.
그런 거 보고 있는 게 시간 제일 아까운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그런 짓을 하시는 게 아니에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네.
오늘의 얘기를 시작해 보시죠. 네.
일단 추첨할 게 두 개가 있죠.
네.
라이브 때 생방 들어왔던 애들 이제 인증했으면은 걔네들 전부 볼펜이랑 스트랩은 나가는데 그 중에서 무작위로 이제 추첨해가지고 3명 후드티, 5명 반팔티, 10명 17캡을 주기로 했잖아요.
네.
그게 지금 뽑고 있을 거예요.
네.
네.
이거 좀 말씀을 드리면
네.
라이브 방송 너무 많이 들어왔더라.
그러니까요.
난 뭐 내가 한 30만 구독자 되는 줄 알았네. 선생님이 유튜브를 집중적으로 이렇게 열심히 지금 하고 있는 그런 건 아니거든요.
네.
그러니까 뭐 유튜브 링크 걸라고 유튜브 하는 정도.
네.
고구려TV 어디 올릴 데가 없으니까 뭐 그 정도 쓰는데 우리 선생님들이 딱 한 가지 결론이 나오는 거죠.
네.
선물을 안 주면 라이브 방송 안 들어온다. 네, 그렇게 선물을 안 주면 안 들어온다는 이제 결론 나는 거죠.
네. 양아치네요.
네, 그냥 하죠. 뭐 그런 말씀드립니다.
네.
우리 사장님들이 참 라이브 방송 많이 들어오셨는데 너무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그날 라이브 방송 되게 빨리 끝냈습니다.
네. 네.
더 들어올까봐 중간에 나가라고도 하고.
거덜날까봐.
네, 그래서 편집본이 지금 편집이 돼서 이제
이 영상 밑에 걸려있을 거예요.
예, 밑에 걸려 있죠.
네.
그거 이제 좀 참고하시고 공부해란 얘기입니다.
네. 네.
결국은 이제 2월달 지금 야 2월 지금 중순 넘어가가지고 이제 곧 개학하고 3월 이제 되면은 이제 그때부터 그 중리산이 한다니까요. 공부 어떻게 하냐고 막 한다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딱 남았을 때 늦었었다고 생각이 될 때 그게 진짜 늦은 걸 수도 있고 진짜 가장 빠른 시점일 수 있거든요.
네.
내 말 이해되죠?
네.
많이 늦었을 수도 있는데 더 늦으면 더 늦어지는 거니까 지금이 가장 빠른 거라니까.
네.
그러니까는 포기하지 마시고 또 열심히 2월달 남은 시간 네 어쨌든 공부 열심히 해라 이런 말씀을 드리죠.
가장 빠른 건 아닐 수도 있죠. 네. 네. 이제
라이브 방송 인증하는데 그 취업 저번에 보니까 그 하여튼 그 남겨주는데 주소 그러니까 주소 우리가 그때 굳이 딱 얘기를 안 해가지고 그래.
네. 네.
주소, 전화번호, 우편번호까지 정확하게 남기라고 했었어야 되는데 우편번호는 진짜 한 명도 안 남겨줘가지고 <laughs> 지금 백 몇십 명 되거든요.
네.
한 150명 되는데 인증자가.
우편번호 찾는다고 죽을 뻔했습니다.
예, 우리 여기 지금 밖에 그 PD님하고 우리 선생님 직원 그 한 명이 지금 완전히 지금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지금 집에 갔다는 말씀드립니다. 아시겠지요? 자, 그래서 다음부터 이벤트 주소 남겨달라고 할 때는 꼭 우편번호하고 이제 이름하고 아이디 전화번호까지 한꺼번에 꼭 남겨주시는 상큼발랄한 우리 제자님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 넘어가시죠.
네. <laughs> 지금 뽑혔겠죠? 이제 뽑힌 친구들은 하단 자막 참고해서 필요한 정보, 우편번호까지 꼭, 네, 비밀글로 작성해 주시고.
네. 우편번호까지 꼭! 우편번호, 우편번호, 주소, 전화번호, 우편번호, 이름, 아이디. 오케이?
네.
자, 이렇게 정보를 제대로 남겨줄 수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리고 추첨할 게 또 하나 있죠.
네.
네. 다음 삼시세끼 촬영지는 어디인가?
빠밤!
<laughs> 제주도였습니다.
제주도였습니다.
네. 되게 일부러 막 페이크 주려고 막 세계전도도 넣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해외를 쓴 애들이 그렇게 많이는 없더라고.
<laughs> 네.
해외를 많이 쓸 줄 알고. 근데 사실 해외면 이런 이벤트 안 했겠지. 해외는 내가 어디 갈 줄 알고 국내니까 했을 거라는 생각을 못 했을까, 해외 쓴 애들은. 당연히 국내니까 이런 이벤트를 하지 않았겠냐. 해외면은 그 많은 도시들 중에 이름 적으라고 하진 않았겠지.
네.
그리고 우리는 생각을 할 때 제주도가 압도적으로 많을 줄 알았거든. 근데 네가 적었잖아, 대한민국 파주를.
네.
그러니까 얘에다가 적어놓은 거 파주 많이 적었대.
<laughs>
그 다음에 광주는 누가 그 광주를 시작했지?
갑자기 어그로 끌려가지고.
광주는 이제 한번 가볼 생각은 있죠. 언젠가는 광주 한번 괜찮은데 광주는 내가 얘기한 적이 별로 없는데.
네. 네.
우리가 제주도를 얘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압도적으로 제주도가 많이 나올 줄 알았거든. 근데 애들이 지금 이거 제주도에서 광주 고친 애들 되게 많거든.
네.
제 이벤트 하면서 예, 심심한 위로를 전합니다. <laughs> 제주도에서 광주 꽂힌 애들
네. 정답자도 이제 지금 추천을 하고 있죠.
추첨.
네. 5명 후드티, 12명 17캡 해가지고 마찬가지로 정답자 당첨자들은 이제 하단 자막 참고해서 필요한 정보, 우편번호까지.
네. 네. 우편번호까지 주소, 전화번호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이름, 아이디, 주소, 전화번호, 우편번호까지 정확하게 그 정보를 비밀글로 남겨야 돼요.
네. <laughs> 비밀글로, 네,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거 개인정보 이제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선생님한테 그 전에 이벤트를 해서 이 전화번호하고 준 애들도 있잖아요.
네.
그 선생님 보관하지 않습니다. 그걸 니네들
법적으로 보관하라면 안 돼요. 네.
개인정보를 나는 보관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다시 남겨주셔야 된다라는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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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오늘은 이제 매달 하기로 했던, 네, 수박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박제. 예. 예, 수강평을 참 이번 달에도 보니까 1월 18일부터 2월 17일까지 올라온 수강평 중에 3명을 이제 지금 우리가 뽑아 놓았거든요.
네. 네. 네.
예, 뽑아서 이제 요 3명한테 모바일 문화상품권 5,000원권을 보내드릴 텐데 얘는 이제 주소만 제가 주소가 아니고 전화번호만 남겨주셔도 돼요.
네. 네. 전화번호. 네.
전화번호 기프티콘, 기프티 문자로 갈 거거든요.
기프티콘 받을 전화번호. 네.
저번에도 내가 누구한테 보냈는데 걔가 나한테 <clears throat> 질문 게시판에 남겼더라고요. 안 오냐고. 나 보냈는데 1월 30일인가 31일에 내가 보냈거든요.
네.
문자를 잘 확인을 해야 돼요. 그거 이제 뭐 보이스피싱 뭐 스팸 이렇게 해가지고 걸러내면 안 되고 내가 날짜를 정해줄게요.
스팸이라든지. 네.
며칠 날 보낸다고. 아시겠죠?
네.
날짜를 정해주자. 아니, 일단 있고요.
3명 고를 건데 쌤이 2명, 저 1명 해가지고.
네.
네.
자, 지금부터 우리 그 수강평 그 당첨자를
네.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 우리 상큼발랄한 제자님 같은 경우는 이름 다 불러도 돼?
가운데에는 이제 생략합시다.
윤땡윤 제자님 축하드립니다.
유땡윤인데.
예, 유땡윤.
네. 윤땡윤이라고 하셔가지고.
유땡윤 제자님 축하드립니다. 이 제자님 같은 경우는 예비중 강의를 듣고 이제 이것만은 기억하고 가자 이 기자 강의 듣고 있는데 제목은 IDS 파이팅이고요.
네.
용쌤의 예비중 이것만 기억하고 가자 강의를 듣기 시작했습니다. 용쌤이 강의를 재미있게 진행해 주시고 핵심 개념을 꼼꼼하고 확실하게 정리해 주셔서 감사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CGN 자막도 실감나고 넘치게 많이 넣어주셔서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정다감 M쌤에서 여러 이벤트도 진행해 주시고 질문도 빨리 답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 기사 강의를 듣고 중학교 사회 내신 준비 꼼꼼하게 잘할게요. 용쌤 힘드신데 힘든 거 아니에요, 얘들이? 재밌고 도움되는 강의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여러 강의들도 만들어주시고 힘들다니까요. 자, 특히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강의를 잘 만들어주세요. IDS 플라바 이렇게 놨는데 IDS 뽀해보겠죠?
네.
예.
오타가 나신 것 같은데.
못한지 모르는지.
네. <laughs>
윤희 축하해요. 무한용석교 파이팅 이렇게 마무리해 주셨습니다. 화라고 안 하고 파라고 한 거는 이건 기본적으로 내 강의에 대해서 어느 정도 파악을 하고 있다는 거죠.
네.
화가 아니고 나 파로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하여튼 축하드립니다. 저기 정성 어리게 남겨주셔서 참 감사드리고, 여기 이제 얘기를 하는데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강의를 찍고 있어요.
네. 네.
찍고 있고, 정성껏 찍고 있습니다. 굉장히 정성을 많이 들여가지고 찍고 있고, 내가 그러니까 한 번에 오픈 못 시키는 이유는 한 강 찍었다고 엠베스트에서 오픈을 시켜주는 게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내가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요.
네.
그걸 정해진 원칙과 규칙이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어느 정도 강의 수가 채워져야지 이런 얘기 해도 되죠. 왜 오픈하냐고 궁금해 하더라고.
아, 예.
그래서 그게 정해진 오픈 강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딱 몇 강 이상은 찍어야지 오픈이 되거든요. 그리고 선생님 또 CG 자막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CG 자막도 또 해야 되고 이렇게 하니까, 강의 CG 자막 우리 오닐 PD님이 많이 하시는 건 아닙니다. 우리 너무 평가를 못 받고 있는 그런 게 좀 있네요.
네.
우리 목도리 PD님께서.
아, 저평가를 받고 있죠.
네. 우리 목도리 PD님이 사회 역사 강의 편집은 주로 많이 하시거든요.
네. 네.
애도 낳으셨고.
<laughs>
축하해 주세요. 혹시 보시면은 목도리 PD님 축하해 주시는 그 질문 게시판 같은데 남겨주시면 내가 전달해 줄게.
둘째. 예.
복사해가지고 이 저기 톡으로. 지금 둘째를 출산했어요.
이름 아직 안 정했다던데.
첫째 또 딸이고 둘째도 딸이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딸딸이 아빠가 지금 되셨습니다.
<laughs> 네.
그래요? 네, 그래서 하여튼 참 출산휴가 지금 또 가셨고
출산휴가 가셨죠. 네.
그런 말씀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 다음 읽어주시죠.
네. 얘도 제가 고른했는데 얘도 유씨네요.
유해야?
<laughs> 네, 유하경 축하합니다.
중간님 안 부른다며.
유땡경 축하합니다. <laughs> 제목 리얼. 제목 리얼. 넝몽종앙용 축하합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너무 좋죠.
너무
뭐 너무 용생 너무 좋죠. 뭐 용생 강의가.
너무 좋은가 봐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요 학생, 아까 그 학생 뭐 강의 들었는데?
이 기자요.
아, 예비중.
네.
참 예비중 몰아주게 하네요, 여러분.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역사 2강의 듣는 제자님이 수강평을 남겨주셨어요.
네. 네. 네.
김땡민 제자님 축하드립니다. 제목은 간용쌤. 여태까지 인강쌤들을 많이 본 것은 아니지만 진짜 용석쌤은 딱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다. 진짜로 가시다. 어? 진짜 가실 수도 있어요, 여러분. 정말 인강이 이렇게 재미있었나 싶을 정도로 엄청난 능력을 보여주신다. 만약 용쌤께서 사이트를 떠나신다면 나도 따라갈 것이고 내 동생들한테도 무조건 용쌤 강의 들으라고 할 것이다.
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내가 사이트 떠나면은 어? 따로 예, 따라갈 것이다.
아, 네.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네.
예.
어디 가실 건가 봐요?
당장 떠날 일은 없습니다, 여러분. 뭐 계약 기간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또 하면 또 언제까지인지 물어보면 그거는 노코멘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대외비라고 부르거든요.
네.
전문적인 용어로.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고 그럼 수강표 끝났나?
네. 하루 차이로 이제 방금 김땡민 학생은 동명이인이 있거든요.
응.
그러니까 아이디를 잘 확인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
네.
그러네.
네.
KSM 시작 아니고요. SUM 시작입니다.
네.
SUM으로 시작하는 밑에 위에 수민이한테 미안하네요. 그래가지고 위에 수민이한테 미안한데 아래 수민이가 예, 다음 기회에.
네. 네. 다음 기회에.
야, 이 3명밖에 안 주니까 살짝 섭섭한 감은 있는데 약간 이렇게 섭섭하게 가도록 합시다.
네. 네.
계속 3명을 매달 이런 식으로 이제 추첨을 해서 선생님이 예, 딱 한 달마다 할지는 사실 모릅니다.
이번에도 딱 한 달입니다, 기간이. 예. <laughs> 네.
우리가 시간 될 때 찍는 거기 때문에. 예, 그래서
취합을 웬만하면 한 달로 맞출 거니까.
예, 한 달로 맞춰가지고 할 거니까 정성어린 그 일부러 상품 받으려고 남긴 뉘앙스가 강한 제자님들은 사실 안 뽑았어요.
네.
일부러 내가 네?
예. 티가 나거든요. 티가 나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는 좀 정직하게 남기는 이런 걸 좀 추구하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laughs> 네. 넝뭉종왕용 이런 거.
이게 뭡니까? 이 수강평이 상업적으로 흘러가지 않기를 바라거든요. 내가 그래서 수강평 이벤트를 안 했다니까.
네.
2018년 처음 들어와가 19년까지 수강평 이벤트를 안 한 이유가 좀 우리 제자님들한테 그렇게 보이지 않을까. 뭔가 좀 무슨 말인지 아시죠? 특히.
인제는 보여도 되는 겁니까?
네?
인제는 보여도 되는 겁니까?
아, 그러니까 그런 뉘앙스로 남기지 말라니까. 그냥 진심 어리게 남기면 되는 거지. 꼭 뭐 상품을 받기 위해서 꼭 뭐 수강평을 남긴다든지 그런 거는 제자님들한테 좋지 않죠.
네. <laughs>
이런 얘기 해도 되나 근데? <laughs> 그냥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거 남겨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처음에는 이제 좋은 의도로 시작했거든요.
네.
수강평 이벤트를 이제 너무 많이 남겨주시니까 고마워가지고 이제 돌려드리는 의미로 이제 고마우니까 읽어드리고 이제 상품도 선물도 주고 약간 이런 시간을 가지려고 한 건데 선물을 주기 시작하니까 얘들이 이제 마구잡이식으로 남기기 시작해가지고 취합하기가 힘들어졌습니다.
네. 어쨌든 감사하죠. 뭐든지 하여튼 감사합니다.
<laughs>
얘들이 시간을 쪼개서 이렇게 수강평 남겨주고 하는 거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요.
네. 네.
감사한 마음을 항상 좋은 강의와 그 다음에 물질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확실하네요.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벤트에서 네, 확실한 거죠.
네.
우리는 확실한 거 좋아하니까요.
네. 네. 그리고 이거 <laughs>
이마 와 이렇노? 이마 왜 누워있노? 네.
그리고 지금 다쌤의 새로운 이벤트가 걸려 있죠.
네?
그거 이제 다쌤 잘 확인해서 그것도 이제 잘 참여해 주시고.
네. 네, 잘 참여해 주시고, 왜 우리가 확실하게 얘기 못하냐면 이벤트 뭐 할지 아직 안 정했거든요. 예, 지금 말로는 설명을 못하고 걸려 있을 테니까 끝나고 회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걸려 있을 테니까 지금. 네. 네, 이게 어딘가 지금 걸려 있잖아요.
니네들은 선생님이 이런 거 되게 계획적으로 할 줄 알고 자꾸 물어보더라고, 질문 게시판에.
네.
그리고 뭐 다음 이벤트 뭐예요? 뭐 저기 그 예를 들어 제주도 편 이제 결정이 났으니까 언제 가요? 이런 걸 되게 계획적으로 할 줄 알고 전혀 그런 건 강의만 계획적으로 하지 나머지는
거의 즉흥입니다.
네, 즉흥적으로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물어봐도 이제 좀 거시기 하죠.
네. 네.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있죠.
그리고 이제 이번 해가 이제 보니까 달력을 보니까 4년마다 돌아오는 윤달이더라고요. 2월 29일까지 있는. 원래 2월 28일까지 있는데 4년마다 한 번씩 2월 29일까지 있거든요.
4년마다 한 번 2월 29일이라는 날짜 자체가 4년마다 한 번씩 돌아오거든요.
네.
그러니까 또 이럴 때 또 뭔가 하나 남기는 센스 있는 용샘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라이브를 네. 네.
예.
이런 날 라이브를 해야겠죠.
그래서 또 라이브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또 라이브 방송을 하겠고,
네. 자세한 거는 이제 공지사항 보시면 되는데 중요한 건 조피디도 나온다는 거. 네.
조피디가 처음으로 같이 등장을 하는 라이브 방송이 29일에 진행이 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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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만약 이번 살짝만 이런 얘기 좀 하죠.
뭐요?
부득이하게 취소될 수도 있다는 거.
아, 그쵸. 네.
뭐 어떤 뉘앙스인지 알지?
<laughs> 그쵸.
부득이하게 취소되면은 미리 취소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취소. 그러니까 이거는 웬만해서 하죠.
그쵸.
어떤 상황이 되면
웬만하면 갈 건데 부득이한 상황이 있을 수도 있죠.
부득이한 상황 때문에 라이브 방송이 혹시나 뭐 조피디가 못 나오게 된다든지 하여튼 이런 상황이 뭐 하여튼 더 깊이 알라고 하지 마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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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드립니다. 29일이 4년마다 올라오니까 4년 후엔 얘들이 날 또 볼지도 모르겠지만 못 보겠죠.
네.
애들 졸업할 거 아니야. 중3들은 대학교 갈 거고.
그쵸.
그쵸.
최소 고등학생.
내가 고등 강의를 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당장 하고 싶은 생각이 없습니다. <laughs> 지금도 충분하기 때문에. 지금도 충분하기 때문에. 근데 혹시 고등 강의를 하게 되면 저도 만날 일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이제 기념하죠.
네. 네.
이제 그 4년 후로 기억하면서 또 이런 얘기 나중에 라이브 방송할 때 하기로 하고 <laughs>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끝났나요?
네. 오늘 할 얘기는 끝났죠.
네, 우리 이제 아까도 얘기했듯이 2월 지금 중순이 넘어갔잖아요. 그래서 니네들도 시간 참 빠르다고 느낄 거야. 그거 왜 그러냐면 우리 방학 시작하면 뭐 언제 방학, 아, 뭐 그 제주도 갈 때 요즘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네. 아, 삼시세끼 촬영 갈 때. 네.
나라가 되게 지금 되게 좀 우울하잖아요. 나라 분위기 자체가. 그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네 방독면 준비했습니다.
<laughs> 만만의 준비라고 할 뻔했다.
아, 진짜로 진짜로 방독면을 준비했다니까. 내 아는 사람 중에 방독면 장사하시는 분이 있어서 그날 완벽하게 무장을 하고 그 민폐 끼치는 그런 삼디새끼 촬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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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많이 걱정해가지고 질문 남겨주셨더라고.
네. 그렇죠. 제일 위험한 데가 공항이니까 지금. 네.
공항에서는 철저하게 말도 하지 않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떻게 가는지는 나중에 나올 삼시세끼를 확인해 주세요.
나중에 삼디새끼 제주도 편 보면 우리가 어떻게 가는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네. 네.
네,
다녀봅시다.
해볼까요?
네.
하여튼 공부 열심히 하시라고.
네.
지금 2월 중순 넘어가고 이제 다음 주 되면은 얘도 2월 말 되고 이제 곧 개학하고 진짜 3월달 되면 정신 하나도 없다니까요. 내 말 틀린 말인지 보라니까. 3월달 되면은 친구들 만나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면 일주일 또 가고 그 다음에 막 수행평가 나오고 갑자기 막 수행평가 나오고 수행평가하고 시험 기간하고 맞물려서 막 같이 나오고 이러거든요.
네. 갑자기
그럼 얘들 맨날 똑같은 질문 한다니까. 왜 이러냐고.
쪽지
내일 시험 치는데 오늘 수행평가를 내일까지 해라고. 그럼 원래 학교들 다 그래.
중간중간 쪽지 시험 있고 막.
쪽지 시험도 있고 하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미리미리 대비를 안 하면은 훅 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
네. 네.
그래서 네, 공부하세요.
숙제도 있고 학교에서. 네.
공부하세요. <laughs> 열심히 지금부터 계획 잘 세워서 공부하시고, 네, 조금만 하면 안 됩니다.
조금씩이라도. 네.
조금만 하면 안 되고 열심히 많이 하셔야 되죠, 공부를.
네.
네, 하루에 15시간이 공부하세요. 하루에 15시간. 그 타이머 딱 체크해놓고 15시간 앉아있는 그것부터 출발하셔야 됩니다.
MIT 가겠는데요.
네?
MIT 가겠는데요.
그 얼마 전 물어보대. 선생님 뭐 좋은 대학 가고 싶은데 뭐 스카이 뭐 그 외국에 있는 대학 이렇게 가고 싶은데 그 공부 자극 좀 해주세요. 공부 자극을 받으려고 하는 제자님들은 공부 잘하기 힘듭니다, 여러분. 공부 <laughs> 스스로가 계속 자극을 해야 돼. 내가 그냥 무조건 그냥 내가 답변을 그렇게 달았다니까. 그냥 무조건 공부해라고. 아파도 공부하고, 날씨가 추워도 공부하고 더워도 공부하고 그냥 공부만 계속하면은 당연히 좋은 대학 갈 수 있죠.
음.
공부 잘할 수 있고. 그러니까 그거는 무조건 열심히 해야 잘하는 거니까 그 어떤 땡기라고 해야 될까요?
그 뭐라고 합니까 그걸?
요령.
어떤 요령을 찾으려고 해요. <laughs> 어떤 요령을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 공부 같은 경우는 딱 한 가지 방법밖에 없는 거예요. 그냥 열심히 하는 거.
음.
계속 앉아서 공부하고 선생님도 수업 잘하는 방법이 열심히 수업 준비하고 강의 열심히 하는 것밖에 방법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주시고 열심히 하시면 되겠다 말씀드립니다. 아이고 20분이 돼가려고 하네요.
네.
<laughs> 네.
다음에 뵙죠.
예, 다음에 벌써
네. 그리고 그 수강평 방금 읽힌 애들은 지금 다정다감 쌤, M쌤 탭 말고 옆에 공지사항 탭에 가면은 이름이 박제되어 있을 거니까 네, 가서 확인해 주세요.
공지사항. 공지사항은 많이 안 보더라. 근데 네, 공지사항 쪽에 이제 박제가 돼 있을 거니까 이름이 거기를 보시면 되겠고, 우리 원일 PD님 이제 퇴근하셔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퇴근하시고 나는 노래를 한 곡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날마다 노래를 하는 아니 안녕 안녕.
<laughs>